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사사기 십삼 장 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라고요?
십삼 장 십일 절 사사기.
사사기. 사사기 십삼 장 십일 절. 보면 이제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하 아타 아타 하이시
하타 하 이쉬 아쉐르 음, 디바 디바르타 엘 하 이샤.
아샤르 아세르 디바 디바르타 엘 하이사.
어우, 잘 읽으시네요. 아주. 뭐 읽는 거는 다 됐어요.
음.
읽는 거야 뭐 다 있죠. 자, 읽는 게 끝났으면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걸 푸세요. 이거를. 첫 번째는 읽기예요. 사실 읽어야 돼요. 읽어야지 어 뭐 재미도 있고 보는 성경 보는 맛이 나죠. 안 읽으면은 이게 뭐 까막눈이죠. 근데 이제 여기 한글로 한글로 읽는 표기도 돼 있으니까 자꾸 읽다 보면 다 알게 돼요, 사실은. 성경책 많이 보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의가 돼 있죠. 의.
음.
의는 뭘까요?
의문사?
의문사죠. 네. 이거 보면 알아요. 아, 의문사구나. 그러니까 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명인이라고 했어요. 명인. 명인은 뭐예요? 인칭 대명사.
음.
이거 볼 줄 알아야 돼요. 표, 다 약어표 있어요.
음. 음.
명인이 뭐예요? 인칭 대명사. 그 다음에 남성 인칭 단수죠?
명, 음, 명인, 명인 하면 음, 인칭 대명사.
예, 명인이니까. 명고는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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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유대명사. 고유명사. 그 다음에 명종은 뭐예요? 인종명사. 종족명사. 뭐 가나안이다, 헤타헤타 쪽이다 그러면 뭐야?
음, 음,
명족으로 돼 있어요.
음,
아, 이거 종족이구나. 종족 이름이구나. 고유명사구나. 이거는 인칭 대명사구나.
음,
그러니까 나, 너, 그 남자, 그 여자 이런 건 인칭 대명사예요.
음,
그러니까 당신이잖아요. 당신. 이인칭 남성 단수니까.
음,
당신, 너, you. 인칭 대명사 맞잖아요. 너를 가르치는 거니까. 아타. 당신입니까? 이 말이에요. 의문사가 붙어 있어요. 이게 입니까? 입니까? 당신입니까? 그러니까 요, 마, 요 원리는 뭐냐면요. 이거예요, 사실은. 잘 보세요. 영어, 이게 영어를 좀 해서 좀 안 됐지만 그래도 이걸 이해를 잘 하려면 영어가 제일 쉬워요. 영어를 이해해야지.
음,
만약에 어, 나는 I am a doctor다.
나는 의사다. 이게 뭐냐면 I하고 이 닥터하고 관계가 동격인 거예요.
음.
나는 의사다. 의사가 나죠. 동격. 근데 당신이 그입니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are로 바뀌는 거죠. Are you a doctor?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영어, 영어에서는 이 비동사를 먼저 쓰고 주어를 써주고 여기 에이엔에 엔을 쓰는 거예요. 역시 이거하고 이거 뭐예요? 동격인 거죠. 그러면서 물음표가 되는 거예요. Are you a doctor?
음.
당신은 당신은 의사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음.
Are you a teacher? 당신은 선생님이십니까?
음.
Are you a student? 당신은 학생입니까? 다 되죠?
음.
얘가 얘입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근데 히브리어에서는 지금 뭐예요? 이거 비동사를 안 써도 된다 그랬죠?
음.
그러면 얘가 얘입니까를 지금 이게 물어보, 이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하이쉬죠?
음.
관사죠, 이거. 그러니까 뭐야?
음.
그 사람. 그 사람이 당신입니까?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뭐예요? 명사와 명사만 남겨놓은 거죠. 이 구조란 말이에요. 동격인 거. 당신이 그 사람입니까? 이거예요.
음.
그런데 개라고 나왔죠. 개라고.
네.
이 개는 뭐예요? 자꾸 물어보죠.
관계사.
그렇죠. 이제 자꾸 이거 하다 보면 이제 보여요. 아, 개자는 관계사구나. 관계대명사.
음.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가로를 치고 여기서부터 뭐가 오는 거예요? 주어하고 동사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를 지금 이 명사를 뭐 하는 거예요? 꾸며주는 거예요. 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꾸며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관계사, 이 관계사예요. 관계대명사랑 마찬가지예요. 관계사. 아쉐르. 그러면 요게 나왔어요, 이제. 그러면 여기에 주어 동사가 들어있겠죠?
음.
요게 동사죠.
음.
요거 뭐예요? 주어.
음.
그러니까 어, 이 원래 따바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말, 말하다라는 동, 원형이죠.
음.
근데 띠바르타가 됐어요. 이게 아가 오면서 모음이 약간 변한 거예요. 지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은.
음.
어, 띠바르타. 타가 뭐예요? 완료의 남성 인칭 단수 뭐예요?
남성 이인칭 단수. 티나, 티나는 타잔이
타, 음, 타,
트럭을 타고 나오죠?
음,
그러니까 이 남성 인칭 단수 알겠죠? 금방.
음,
티나는 타잔이잖아요.
음,
티는 일 인칭이고 이 인칭 남성 타, 이 인칭 여성 트, 티타 트.
음, 음,
됐죠? 타. 그러니까 네가, 당신이, 당신이죠. 이 인칭 남성이니까 남자인 당, 당신이죠.
음,
당신이 말하, 이거 말하다죠.
네,
말했는데 피엘이에요. 피엘. 피엘형이죠. 요게 P, 원래는 점하고 L이 와야 되죠. 피엘이니까.
음,
그렇죠?
음,
피엘인데 이게 아가 긴 게 와가서 이게 바뀐 거예요, 모음이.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어 저기 뭐야 약동사나 뭐 이런 거 할 적에 또 가르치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요걸 보고 아 피엘이 왔구나. 그리고 피엘이 이걸, 이걸 모를 때는 이거 이 P자를 보면 알, 알면 돼요. 그러면 칼 동사가 있고 칼, 그 다음에 뭐죠? 니팔, 피엘, 푸알 이런 게 나오죠?
음.
피엘이 뭐예요? 피엘 거기 오른쪽에 아니 거기 붙어 있어요.
피해 사역형? 아,
피엘.
아, 사역형이 아니라 가만있어. 예, 사역형이 아니라. 아,
자, 요건 단순, 요건 능도, 여기는 강조, 여기가 사역.
강, 음, 피해, 예, 강, 음,
강조, 능동. 거기 보시죠. 표가, 표 붙여놨죠. 아예. 피엘이 있어. 왼쪽에.
어, 음,
뭐라고 돼 있어요? 강조, 능동으로 돼 있죠.
음,
피엘. 그걸 빨리빨리 아셔야 돼요. 지금 이거 못 보면 안 돼요.
음, 음,
아니 이걸 외워야 되는데 원래는 이거 피엘 보고 알아, 이걸 보고 피엘로 알아야 돼요.
음,
근데 여기 이걸 다 여기 힘드니까 P자로 써놨잖아요.
음, 아, 피, 음,
P를 써놓은 걸 보고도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음,
피엘만 알면 안 되죠. 피엘이 뭐냐? 강조단 말이에요. 강조.
음, 피,
하나님이 그냥 야 한번 너 가봐라 이게 아니래요.
음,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에 의해서,
음, 음,
베드로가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을 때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에 의해서 가는 거죠.
음, 피, 능동, 피, 음, 강조 능동,
피엘 능동. 무슨 능동? 강조 능동. 이 일곱 가지 동사의 변화를 피엘이면 뭐다? 히트파일이면 뭐다?
투하, 음,
푸알이면 뭐다? 탁탁 빨리빨리 나와야 돼. 푸알은 뭐예요?
강조, 강조 수동, 히트파일은 에, 강조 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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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 재기, 예, 십일은 사역 능동, 가, 아, 사역 수동.
히트파일은 재귀. 빨리빨리 나와야 돼. 늦었어요 지금. 히필은 그렇죠. 호팔은? 그렇죠. 이것만 빨리빨리 나와야 돼요. 칼은?
음, 칼은 능동, 음, 동사 능동, 단순 능동, 단순,
칼은 이리 벗어. 단순 능동. 니발은?
단순 수동.
그렇죠. 빨리빨리 이게 빨리 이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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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제 목사님이 거의 이제 됐어.
음,
좀만 더 읽어가면 그냥 팍팍팍 나와야 돼요.
음, 음,
빨리 책을 보려면 이거 한참 아 칼, 칼은 단순 능동 이러고 있으면은 어, 차는 벌써 저쪽으로 가 있어요.
음,
딱 보고 아, 그냥 그런 얘기 안 해도 벌써 느낌으로 오고 성경을 그냥 읽어야 돼요.
어, 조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이제 올려.
좀만 더 가면 돼요.
음,
바로 그거예요. 그거 외우고 머리꼬리 대충 외우고 그 다음에 요 글씨 한글을 보고 이해하면서 성, 문장을 딱 치고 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 그걸 배우셔야 돼요. 원리로. 느낌으로.
음, 음,
원리는 굉장히 느낌이에요. 그냥 문법 공부해 머리 싸매갖고 막 히브리어 문법 공부했다. 문법을 안다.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명사와 명사가 만나면 동격이다. 형용사가 만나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다. 지금 현재 상태가 이렇다는 얘기예요. 졸리신지 피곤하신지 주무시는지 상태, 주님의 상태를, 하나님의 상태를, 아브라함의 상태를, 이삭의 상태를, 요셉의 상태를, 응? 그거를 성경을 통해서 알아내야 돼요. 그게 주목적이에요. 히브리어 지금 목적이 뭐예요? 그 주인공들의 마음, 주인공들의 상태, 주인공들의 액션, 이것을 지금 내가 그 시, 그 말씀 속에 들어가서 그 마음, 그 심정으로 들어가서 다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고 지금 이, 이 원전을 배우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관계사. 그러니까 당신이 말씀하신 그 사람. 되겠죠?
음, 음,
여기 전치사 나왔죠? 엘이 나왔죠? 이거는 전치사예요.
음, 네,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에게 아니야? 하. 관사죠?
음, 네,
하. 이건 관사 맞죠? 근데 명녀 단이죠?
음,
명, 여성이죠, 여기 여성.
음,
아까 이씨가 여성이라 그랬죠? 단수예요. 그 여자에게, 당신이 그 여자에게 말한 바로 그 사람이 당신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가로를 여기서 치지 말고 여기까지 다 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사가 이끄는 절이에요, 절. 그래서 요 하 이씨를 꾸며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 그 여자에게 말한, 말한 그 사람이 당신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물음표예요, 물음표. 의문사니까.
이렇게 해서 문장을 어, 풀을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이제 문장이 잘 보이는 거죠. 다음 시간에 어, 다른 문장 가지고 또 즐거운 모습 만나겠습니다.
음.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네.
오늘 많이.